Renewable Energy Solar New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급히 두 건의 매물이 있어 마이크를 켰습니다. 요즘 이미 가동 상태에 있는 태양광 발전소가 매물로 상당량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갑작스러운 코로나발 불황 국면이 상당히 영향을 끼치고 있는 듯합니다. 장기 융자로 태양광을 분양받으신 분들 중에는 급격히 경제 여건이 악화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남의 불행이 나의 기회가 되는 길이 결코 즐겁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급매물 중에는 꽤 괜찮은 물건이 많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하나를 갖기 위해서 처음부터 계산하면 이 년은 좋게 걸립니다. 지난한 시간을 인내하며 아웅다웅 해야 겨우 발전소 경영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한 큐에 발전 사업자가 되신다면 얼마나 횡재수인가요? 그런 횡재수 오늘 두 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건은 충남 부여군 임천면 두곡리 사공팔 다시 삼 번지에 소재한 대박태양광 삼 호 발전소입니다. 지난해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에 사용전 검사를 받고 상업운전에 돌입했으니 이제 겨우 삼 개월을 지난 상태입니다. 매매대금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당해부지 설명을 드리면 이 지역은 오 메가 이상의 태양광 부지입니다. 그중 한 기가 매물로 나온 것이지요. 그만큼 장애물이 전혀 없는 최상급의 태양광 부지입니다. 모듈은 현대중공업 사백십오 와트 단면 모듈입니다. 인버터는 현대 오십 킬로와트 두 대를 시공했습니다. 일일 평균 발전량은 네 시간이 충족됩니다. 계약 조건은 전체 금액 이억 이천오백만 원 중 계약 당시에 계약금 사천만 원을 내시면 됩니다. 명의 이전 절차가 종료되면 잔금을 납부하면 되지만 축협을 통해 일억 이천만 원을 대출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대출 조건은 일 년 거치 이십 년 상환입니다. 단 한 가지 단점이 장기 계약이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농업경영체를 가지고 계시다면 올해에도 한국형 에프아이티 계약을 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 한국형 에프아이티 계약가는 알이씨 가중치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킬로와트당 백칠십육 점 삼이 원입니다. 결코 낮은 금액은 아닙니다. 향후 이십 년간 월 이백만 원의 수입이 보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 수익성은 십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물건은 충북 옥천군 이원면 윤정리 오백팔십팔 번지 소재 이원태양광 발전소입니다. 이천십구 년 초에 사용전 검사를 받고 상업운전에 돌입했으니 약 이 년이 지난 상태이죠. 매매대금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 태양광은 총 오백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소 부지에서 한 기가 매물로 나온 것입니다. 장애물은 전혀 없고 고정식입니다. 모듈은 진코솔라 단결정을 씁니다. 인버터는 가장 비싼 제품이죠. 에이비비 오십 킬로와트 두 대를 시공했습니다. 일일 평균 발전량은 삼 점 팔 시간에서 네 시간이 충족됩니다. 계약 조건은 전체 금액 이억 천만 원 중 계약 당시에 계약금으로 사천만 원입니다. 명의 이전 절차가 종료되면 잔금을 납부하면 되지만 은행을 통해 일억 이천만 원을 대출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조건은 유동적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장기 계약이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농업경영체를 가지고 계시다면 올해에도 한국형 에프아이티 계약을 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 한국형 에프아이티 계약가는 알이씨 가중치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백칠십육 점 삼이 원이고요. 계약 조건은 위 물건과 동일합니다. 다만 이 년의 손실이 문제인데요. 어, 그건 기다림에 대한 기회비용을 감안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고로 농업경영체를 가지고 계시지 않아도 저에게 실비 부담을 조건으로 하신다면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비는 본인 부담입니다. 이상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뒤에 나오는 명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